오늘은 말씀이 육신이 되어 우리 가운데 거하심에라는 제목으로 함께 은혜를 나누고자 합니다. 오늘 기상 일기를 들으셔서 아시겠지만 한파 또 주의보 경보가 또 발의가 돼서 또 눈도 오고 그래서 결빙이 좀 생기고 도로에 참 많이 미끄럽고 어려운 그런 상황이기에 오늘 금요 기도회는 온라인 예배로만 드리게 되었음을 여러분들 양해해 주시길 바랍니다. 그러나 우리 예배는 멈출 수가 없기에 이 성전에서 예배는 동일하게 변함없이 지금 예배를 드리고 있습니다. 오늘 여러분이 있는 그 장소가 예배의 장소고, 여러분이 있는 그 장소가 기도의 장소고, 은혜의 장소고, 하나님의 임재의 역사가 일어나는 장소가 될 줄로 믿습니다. 우리 다 같이 함께 오늘 말씀의 제목을 한번 저와 따라서 같이 해보시면 좋겠습니다. 말씀이 육신이 되어 우리 가운데 거하시매. 할렐루야, 아멘. 오늘 말씀의 키포인트는 하나님이 말씀이신데요. 하나님의 말씀이신 예수님은 우리에게 하나님을 계시하여 보여주시기 위해 육신을 입고 이 땅에 오셨습니다. 이것이 오늘의 말씀의 키포인트가 되겠습니다. 오늘 본문은 요한복음의 주제가 되는 내용의 말씀인데요. 말씀, 곧 하나님이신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셨음을 증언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을 보고 싶었던 제자 빌립이 예수님에게 이렇게 요청하였지요. 주여, 아버지를 우리에게 보여 주옵소서. 그리하면 족하겠나이다.
그때 예수님께서 오히려 빌립아, 내가 이렇게 오래 너희와 함께 있으되 너가 나를 알지 못하느냐? 나를 본 자는 아버지를 보았거늘 어찌하여 아버지를 보이라 하느냐? 이렇게 예수님이 빌립의 질문에 반문을 하셨습니다. 이것은 예수님이 곧 하나님이시다는 거예요. 예수님이 곧 하나님이시고 그분의 말씀 속에서 하나님의 뜻을 깨닫고 하나님의 섭리를 깨닫고 하나님의 비밀을 깨닫고 그분의 행동에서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바를 분명히 알 수 있다는 것이지요. 예수님은 하나님을 알지 못하는 어둠 속에 있는 모든 사람들에게 하나님을 구체적으로 계시하여 주시려고 이 땅에 빛으로 오셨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오늘 예수님은 말씀이시다라는 것을 오늘 깨닫는 시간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십사 절 말씀인데요. 우리 다 같이 함께 오늘 본문 십사 절 말씀을 다시 한 번 더 합독하도록 하겠습니다. 말씀이 육신이 되어 우리 가운데 거하시매 우리가 그의 영광을 보니 아버지의 독생자의 영광이요 은혜와 진리가 충만하더라. 아멘. 예수님이 곧 말씀이십니다. 죄로 인해 눈이 어두워진 사람들은요, 하나님을 알 수 있을까요? 잘 하나님을 알 수가 없지요. 죄의 눈이 가려져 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는요, 자신을 이 땅에 나타내 보여주시기 위해 사람들이 볼 수 있는 육신을 입으신 예수님을 이 땅에 보내주셨습니다. 그래서 말씀이 육신이 되어 우리 가운데 거하시매 우리가 그의 영광을 보니 아버지의 독생자의 영광이요 은혜와 진리가 충만하더라. 이러한 하나님의 사랑을 잘 표현하고 있는 말씀이 되겠습니다. 우리가 믿는 하나님은요, 사랑이 무한하신 하나님이세요.
하나님이 가장 아끼는 독생자 예수 그리스도를 이 어둠의 세상에 인간의 몸으로 이 땅에 오게 하시고 우리를 구원받게 하신 그 하나님의 그 사랑, 무한하신 사랑이시죠. 그 은혜는 한량없이 큰 은혜입니다. 태초의 세상을 말씀으로 만드신 하나님은 말씀 그 자체이십니다. 태초의 세상을 말씀으로 만드신 하나님은 그 말씀이 육신이 되어 이 땅에 오심이 바로 하나님의 사랑인 것입니다. 예수님은 그렇게 이 땅에 오셨어요. 그리고 예수님은 천국의 복음을 전하셨고 연약한 자들을 위로하시고 병든 자들을 고치시고 가난한 자들의 친구가 되어주시고 예수님은 가르치시고 고치시고 복음 전파하는 사역을 하셨습니다. 놀라운 이적을 통하여 자연과 우주 만물을 다스리시는 분이 우리가 믿는 하나님이심을 보여주셨습니다. 이처럼 하나님께서 친히 이 땅에 육신을 입고 찾아왔다는 것 자체가 바로 인류의 가장 큰 축복이 아니고 무엇이겠습니까? 여러분들은 우리 하나님, 우리 주님을 구주로 영접하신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을 내 마음의 중심에, 내 인생의 왕좌에 앉게 하시고 나는 그 인생의 왕자이신 예수님 앞에 무릎을 꿇고 내 인생 이제 주님께 맡깁니다. 주님이 이끄시는 대로 하겠습니다. 주님 말씀하시면 제가 그대로 하겠습니다. 이렇게 다짐하고 결단하는 사람들이 바로 우리 그리스도인들이에요. 예수님이 이 땅에 오신 것 그 자체가 축복이고요. 우리가 그분을 영접했다는 것이 가장 큰 축복인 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우리는 지금 아기 예수 탄생을 준비하는 대림절 기간을 보내고 있습니다. 이제 대림절 기간도 얼마 남지 않았는데요. 이번 돌아오는 주일이 대림절 마지막 주일이 되겠는데요. 그 마지막 주일 지나고 그 주간이 이제 성탄이 다가옵니다. 이천 년 전 유대 땅 베들레헴 말구유에 아기 예수님 오셨지요. 왜 예수님이 오셨을까요? 예수님이 말씀이 육신이 되어서 우리 가운데 오셨습니다. 우리가 그분의 영광을 보니 아버지 독생자의 영광, 은혜와 진리가 충만하더라. 여러분, 이 성탄이 은혜와 진리가 충만한 성탄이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우리 예수님이 그 낮고 낮은 말구유에 오셨으므로 우리도 이 세상에 어두워진 세상에 빛으로 오신 예수님께서 환하게 세상에 빛이 되셔 주셨던 것처럼 우리도 낮고 낮은 곳으로 가서 이웃을 섬기고 교만하지 않고 높아지려고 하지 않고 우리가 점점 낮아지고 겸손해서 이웃을 섬기는 아기 예수를 준비하며 성탄을 맞이하는 그 성탄의 진정한 의미를 우리가 깨닫는 대림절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또 하나는 이 빛이라는 것은 증거가 된다는 사실입니다. 빛은 증거되어야 합니다. 오늘 칠 절 말씀 우리가 읽진 않았습니다만 요한복음 일 장 칠 절 말씀 우리 다 같이 함께 읽도록 하겠습니다. 그가 증언하러 왔으니 곧 그 빛에 대하여 증언하고 모든 사람이 자기로 말미암아 믿게 하려 함이라. 아멘. 하나님은 빛에 대하여 증거하고 있어요. 그리고 그로 말미암아 많은 사람이 믿게 하려고 요한을 이 땅에 보내주셨습니다. 왜 그가 먼저 와서 빛에 대하여 증언하여야 했을까요? 그 이유는 빛이 어둠에 비치되 어둠이 깨닫지 못했기 때문입니다.
빛이 비춰도 깨닫지 못했다는 것은요, 바로 눈이 어두워 보지 못했다라는 뜻입니다. 빛을 보지 못하는 사람들에게 빛을 증거할 수 있는 유일한 방법은 무엇입니까? 눈을 뜨게 해주는 것이지요. 세례 요한은 바로 이러한 사명을 가지고 하나님의 부르심을 받았고 동시에 눈이 어두워 메시아를 보고도 깨닫지 못하는 사람들에게 증언하라고 보내심을 받았던 것입니다. 예수님은 우리에게 구원의 빛으로 오신 분이세요. 예수님이 이 세상에 구원의 빛으로 오시지 않았다면 우리 모든 인생들은 어두운 세상에서, 영원히 어두운 세상에서 죽을 수밖에 없고 멸망할 수밖에 없었을 것입니다. 그런데 우리 예수님께서 빛으로 오시고 구원의 빛으로 오셔서 저와 여러분들을 하나님의 자녀로 삼아주시고 이제는 세상 가운데 증언의 삶을 살 수 있도록, 예수를 증거하는 삶을 살 수 있도록 우리에게 주신 사명이 있는 줄로 믿습니다. 오늘 밤에 우리는 이 말씀을 통하여서 우리가 기도의 제목을 삼고 오늘 밤도 기도의 제목을 통하여서 함께 기도하는 시간을 가지려고 합니다. 남은 시간 또 주님과 함께 승리하며 또 오늘 이 기도회를 통하여서 큰 은혜의 역사가 일어나는 귀한 역사가 일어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말씀이 육신이 되어 우리 가운데 거하시매 하나님 아버지, 우리에게 생명을 빛을 주신 하나님 아버지, 우리 눈이 어두워 하나님을 알지 못하고 지혜롭지 못하여 하나님의 뜻을 깨닫지 못했음을 고백합니다. 그러나 오직 주님을 사랑하는 마음으로 이 시간 예수님만 바라보기를 원하오니 우리에게 하나님을 보여주시고 알게 하여 주옵소서. 날마다 주님을 더욱 알아가는 복된 믿음의 자녀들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